2022에서 2023 시즌 황금 신발 레이스, 손흥민, 할란드 및 살라. 2022에 2023 프리미어리그 EPL 시즌은 현재 황금 신발을 놓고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시즌입니다. 3명의 뛰어난 축구 선수들은 이 경쟁의 중심이 되어 역사상 최고의 득점왕을 가려내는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맨체스터 시티의 에를링 할란드, 그리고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현재 10경기가 진행된 시즌에서 득점 부문에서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할란드가 10경기에서 11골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며 경쟁을 선두하고 있으며 평균 1골 이상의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손흥민과 살라는 10경기에서 각각 8골을 기록하여 경기당 0.8골을 평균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남은 시즌의 3분의 1 정도밖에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누가 황금 신발을 수확하게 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경쟁은 계속해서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 선수들은 득점뿐만 아니라 득점 속도에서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할란드는 경기당 평균 80.9분에 한 골을 넣는 것으로 가장 빠른 득점 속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손흥민은 100.4분, 살라는 108.4분이 소요되는 득점 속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할란드의 맨체스터 시티에서 팀 공격의 절반 이상을 기여하며 득점 부문에서 선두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할란드가 황금 신발 레이스에서 앞서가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경쟁에서 물러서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즌 초반에 득점 부문에서 뒤처진 후 4라운드에서 번리와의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득점 레이스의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그는 꾸준한 골을 넣으며 할란드를 따라잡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장기간의 경쟁에서 일관성과 동기부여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손흥민과 살라, 현재 할란드 뒤처 있는 상황에서 경쟁에서 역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경쟁에서 최종적으로 누가 득점왕이 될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이 경쟁이 매우 긴장되고 스릴 넘치는 경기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것입니다. 2022에 2023 시즌은 아직 많은 경기가 남아있으며 황금 신발을 얻을 선수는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이 경쟁은 관중과 축구 팬들, 그리고 이 스포츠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중심 주제로 남을 것입니다.